일부 총재님과 그 다음 총재님 때까지 가면은 우리 인천지구도 3천만 시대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는데 우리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주위에 분명히 양질의 회원이 모실 수 있는 분이 저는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한 분씩만 같이 입회를 하실 수 있도록 해주신다면은 우리 인천지구도 3천만 시대에 육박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시작이 된다고 보고요. 금액에 시작을 해서 연속적으로 하실 수 있다면은 우리 회원 증강의 회기는 분명히 가능하다고 보니까 여러분들 다시 한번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우리 주위에 수립할 수 있는 그런 특별원의 활동을 많이 할 것으로 지금 계획하고 있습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목표 클럽이라는 우리가 회원 증강도 중요하겠지만은 바로 탈입니다. 우리 개인 간의 클럽 간의 불협화음을 제거한다면은 탈해 방지는 분명히 될 수 있다고 보여. 이 탈해 방지는 진짜 우리 모두의 과제가 아닌가 싶습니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뭐냐면 잘 들어야 되겠죠? 예. 네. 합니다. 이거 제가 만드는 뜻은 뭔 뜻인지 잘 모르겠네요. 장애물을 제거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 우리가 폐해 방지를 할 수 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금액에는 여기는 안 나와 있습니다만은 우리 지역구 총재님들한테 많은 또 도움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매년 하는 우리 대회입니다만은 이번에도 성공적으로 이룰 수 있도록 지역구 총재님들이 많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장이 될 수 있도록 잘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등반을 다지고 또한 환경 캠페인을 병행해서 봉사도 열심히 하는 우리 라이언들의 모습을 널리 알리고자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구감사 선출 대의원 선거를 3월에 실시할 겁니다. 3월 26일 아니면 27일쯤에 이 대의원 선거를 하고자 합니다. 차질이 없도록 하는 3월에 대의원 선거를 하도록 하고요. 이까지 무사히 우리가 사업을 마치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4월에 물론 등반대회가 있습니다.
4월에 제가 간곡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세계대회에 참석하면은 국제협회로서 교육받는 거는 딱 사실 두 가지입니다. 회원 증강과 LCF 기부금 두 가지입니다. 우리 의장님 계시지만은 아마 직전 총리님도 그리고 차기 총재님도 교육받으러 가시면은 일관되게 교육받는 게 두 가지인데요. 우리 특히 금액에는 최종열 회장님이 한국 분이시다 보니까 10만 명 시대에 돌입하기 위해서 물론 가족 회원도 많이 이제 뭐 권합니다만은 저는 가족 회원보다는 실질적인 우리 회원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인천지구는 분명히 그 3,000명 시대를 우리는 이룰 수 있다고 보고요. 그리고 또 LCF 여러분들 1인당 100불 운동 저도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그 두 가지에 유념해 주시고 앞으로 인천지구가 무한한 발전을 할 수 있도록 우리 지역부총재님과 지도원장님 그리고 지구임원, 특히 저는 금액이에 우리 각 클럽 회장님들에게 진심으로 다가가겠습니다. 앞으로 8월 달부터는 제가 각 클럽에 방문을 해서 회장님들과 그리고 회원님들과 많은 대화를 통해서 문제점을 풀어서 우리 인천지구의 숙원 사업을 이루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총장님 수고하셨습니다. 네, 다음은 업무 지침 및 실무 교육 시간이나 시간 관계상 직무 교육 시간에.